저는 이제 뭐 수호 아저씨죠. 뭐 본캐 검성하고 있어. 검저씨도 되고. 원래는 수호니까 계속 하는 게. 제가 지금 35입니다. 35. 생각보다 나이가 많아요. 좀 진지하게 할게요. 자, 일단 캔슬 한번 해주면 돼요. 지금 패턴이 성실성실이란 말이야. 근데 왜 안 돼, 이 개새끼가 이게. 이게 똑같은 걸로 안 올라가잖아. 74로 지금 하나는 성공하고, 도라인가? 73을 매겨볼게요. 홀수를 가야 되나? 10억 있어요, 10억. 어? 염병하고 자빠졌네, 이거? 자리가 안 좋나? 잠깐만. 일단 소금으로 71이 싸네. 71을 좀 살게. 71로 한 4강 정도까지만 봐보자. 이런 거 개짓거리 안 할게요, 그냥. 하던 대로 할게요, 하던 대로. 자, 다시 시작입니다. 네, 나이가 좀 있어요. 제가 <clears throat> 대회 나가서 맨날 막 우승하고 막 이렇게 전성기 때 1대1하고 그렇게 방송할 때가, 그때가 20대 중반 이럴 때였어. 아니, 이거 뭐야, 이거. 뭐 이상한데? 오케이, 됐어요, 일단. 자리가 여기가 좋네.
늑병수팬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 규팡님이 지원 넣으래.
지원? 자, 이것까지만은 캔슬 없이 그냥 스트레이트로.
늑병수팬님 별풍선 18개 감사합니다. 그리고 얼음 씹지마.
아, 이거 미쳤네. 이거 느낌 안 좋다. 이거 존나 안 된다. 내 거는 잘 발렸거든요, 좀. 너무 비싸. 저거 쓸 바엔 71 쓰고 말아.
아직 안 끝났어. 예? 여러분 이제 시작했어요. 내 거 8억 몇천 갔다 했잖아, 강화. 아, 근데 진짜 안 발린다. 이상한데? 어? 좀 심한데, 이거? 저주캔가? 짝수 매겨야 되나? 아직 모른다. 야, 진짜 안 된다. 대검 들고 있으면 어떻게 대검 강화하는데? 1강이 안 되면 어떻게 자꾸. 어? 자, 이제 9에서 10 뚫는 건데, 이제 이걸로 바꿀게요. 81로. 아, 이거 뭘 처먹어야 돼, 개새끼야! 아주 거지 같은 새끼네, 이거. 내 거 장검보다 훨씬 안 된다. 바로 가, 그냥? 바로 가볼게. 오, 됐다, 드디어. 일단 드디어 10강 됐어요. 바로 11. 오케이, 뚫렸을 때. 자, 81로 그대로 12까지. 아, 욕심이었구나. 그래, 다시 11만 내줘라. 다시 11만 만들고. 와, 진짜 안 뚫리네. 78로 다시 가보자. 홀수. 오케이. 일단 80을 먹여. 그럼 얘가 이 씨발 갑자기 더 낮은 걸 먹여? 이러면서 토할라 그러다가 갑자기 높은 게 들어오면은 어우 맛있어 이러면서 먹는다고. 설마 이걸로 되면 진짜 개 양아치다. 그렇지.
하, 힘드네. 81. 3개. 12만 대봐. 오케이. 11. 오케이. 12. 제발. 그렇지. 좋아. 일단 느낌 왔어. 지금 느낌 아주 좋아. 먹이는 척 했다가 아, 씨. 아. 아직 몰라. 81이 아까 12까지 뛰었잖아. 83. 87로 갈게요. 13이 뜨면은 87로 가볼게요, 이번에는. 일단은 지금은 뭐라 하지 마세요. 망하면 뭐라 해줘. 혹시 몰라서 이거를 두 개 사왔거든. 연타로 한번 가보자. 캔슬 안 하고. 그렇지. 그렇지. 일단 왔어. 또 왔어요, 여기. 일단은 여기까지는 왔어요, 또. 이거 매기는 척 한번 하고. 87로 갑니다, 이번엔 14. 가자. 오케이, 됐어. 일단 14예요. 자, 마지막 100레벨을 쓰라고 두신 것 같아, 본주님이. 저는 솔직히 90레벨에 보조제 가고 싶거든요? 근데 이거 탱킬님 본주님이 100레벨을 냅뒀어요. 님들 생각을 좀 여쭤볼게. 100레벨로 갈까요? 아니면 90레벨을 사서 그냥 90레벨로 갈까? 그저께는 제가 90레벨로 마무리를 했어요. 90레벨 보조제로. 아, 100레벨은 너무 높은 것 같다고. 너무 높은 거 하면 오히려 안 좋다고. 오케이, 그럼 90레벨로 갈게요. 잠깐만요. 아, 이거 내 거 강화하는 것보다 더 긴장돼가지고 잠깐 캠을 끄고 마무리 갈게요.
저는 씨발, 담배 불 붙이고 화장실 갔다 올게요. 눌러놓고 차마 못 보겠어. 어떻게 됐니? 어떻게 됐니? 뭐야, 됐어? 됐어요? 님들? 헐? 아따 깔끔하구만. 뭘 돈을 물어줘. 성공했네. 아, 좋아, 좋아. 아, 타하바타 강화 너무 쉽다. 예? 그래도 일단 10억이 있었어요. 그리고 있는 강화석들이 있었어. 대충 계산을 하면은 있는 강화석들까지 다 합쳐서 계산하면은 그래도 한 4억에서 6억 정도는 쓴 것 같아요. 예, 6억 정도는 거의 가까이 쓴 것 같아. 그래도 6억이면은 진짜 싸게 맥힌 거예요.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제 거도 8억 몇천 먹고 했는데 진짜 성공적으로 잘했다 생각했거든. 야, 기분 좋다.